어, 구월 이십구일 날 오늘 추석 선물 네 번째는 워렌 버핏 이야기로 한번 그 워렌 버핏의 어떤 인터뷰와 어, 워렌 버핏의 생각들을 한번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까 싶어요. 워렌 버핏은 <clears throat> 그 열한 살 때부터 주식을 투자했거든. <laughs> 열한 살 때 그 주식을 투자를 개시했었어요. 이게 천구백사십이 년이지. <clears throat> 열한 살 때. 그러니까 이때 주식을 직접 못 사가 삼촌인가 누구한테 부탁을 해가 주식을 샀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열한 살 때 주식을 매수를 해갖고, 근데 이때 상태가 어떻나 하면 그 이 차 세계대전 때라요. 그래 그때가 그 뭐냐 맥아더가 필리핀에서 탈출을 하고 바탐에서 패배를 하고 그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해가 상황이 컨디션이 개판이 있는 상황에서 워렌 버핏은 처음으로 주식 투자를 했는 겁니다. 그래 웬만하면 미쳤는 거지. <clears throat> 그 요새 룰로 치면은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시절이었는데, 아, 워렌 버핏은 주식 투자를 개시하게 됩니다. 그래 그, 그 처음에 주식 투자할 때, 아, 다우지수가 백이랬어요. 이때 당시에. 지금은 다우지수가 만 칠천이죠. 어, 다우지수 백이었다고. 이때 이제 주식 투자를 했는 거죠. 열한 살 때. 그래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 컨디션 자체가 주변 circumstance가 매우 매우 안 좋았던 시절에서 주식 투자를 개시했다. 스타트가 굉장히 아, 상태가 안 좋을 때였죠. 이 당시의 것들에 대해서 아, 워렌 버핏 인터뷰를 들어보면 뭐라고 이야기를 하노 하면 <laughs> 나는 그럴 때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아, 지금 웬만한 장에서는 어, 투자하는 거가 별거 아니다 이래 생각하는 거라. 그러니까 전쟁이 터졌을 때도 투자를 했는데 <laughs> 그때 뭐 일본이 진주만 몰라 하여튼 폭격하고 이래가 그, 그 미국 본토를 공격을 당한다는 어떤 그런 위기감들도 있고, 아, 미국이 많은 전쟁에 참여했기 때문에 문제가 많은 상태였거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식 투자에 대해서는 주식 투자를 했단 말이지. 예, 그러고 나중에 인터뷰 팔십 넘어서 인터뷰에서 보면 평생에서 그, 그 백일 때, 다우지수 백일 때 투자를 해서 그 만 칠천까지 왔는데 그 중간중간에 어떤 금융위기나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본인은 그 크게 생각을 하지 않는 지점이 하나 있는 거라.
크게 생각하지 않는다기보다는 아, 이 차 세계대전보다는 굉장히 그 별거 아니다. 그 정도도 내가 주식 투자를 했네. 이런 감정을, 어, 생각을 갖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워렌 버핏은 어, 결론이 미국 주식을 사라가 결론입니다. <laughs> 미국 주식에 대해서 굉장한 믿음들을 갖고 계신 분이죠. 그건 명확합니다. 예, 그런 분이고, 그래서 그 워렌 버핏의 주식 투자 이력에서 그 스타트는 아, 굉장히 환경적으로 굉장히 힘든 시절에 했다 이거지. 그래 주식이 막 날았을 때, 자 이제 주식은 간다 하더라 이럴 때 투자했는 게 아니었지. 하나의 예를 더 들면 주식이 천이 넘었을 때겠어요. 다우가 천이 딱 넘어가니까 그 백에서 천이 넘어가면 열 배 올라왔잖아. 그러면은 무지 비싼 가격이었는데 이때 미국에서 환호를 했거든. 이야, 주식이 너무 많이 오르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할 때, 어, 그러면은 이때는 일종의 거품이 발생했던 시절이었는데 도 워렌 버핏은 이때 주식을 더 샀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주식을 더 사뿌는 기라. 왜 그렇게 하면 더 간다고 봤기 때문에 주식을 더 사뿌는 거지. 그리고 계속 주식을 샀다는 거지. 이 시절에. 역시 같은 결을 갖고 있습니다. 아, 주식이 백에서 천까지 가서 열 배 올랐는 거야, 이가. 그러면은 그 주식을 안 사야 되는데 미국 주식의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변함이 없었는 거라. 그래서 좋은 주식을 계속 사모았는 지점입니다. 이거 알아들으시겠잖아요. 그래서 이제 워렌 버핏의 그 어떤 투자를 할 때 본인이 그 뭐냐, 그 어떤 것들을 많이 하는가 도대체 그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보냐고 물으니까 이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워렌 버핏은 하루에 다섯 시간에 여섯 시간 동안 읽기를 평생 했다 이거라. 자기는 읽는다 이거라. 얘는 책도 읽고 보고서도 읽고 뭐 기업 분석 같은 이런 모든 자료들을 최소한 여섯 시간씩 평생 매일 했다 이거라. 팔십 넘고 조금 적게 한다 이거라. 여기서 요소는 스타트를 할 때 굉장한 그 어떤 마인드, 믿음과 정신력을 갖고 있죠. 어, 그래 갖고 있는 거라. 그리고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읽기를 하는 거는 무지 노력을 하는 겁니다. 평생 이랬다 하거든. 돈이 많이 벌고 나서는 나는 이 읽기를 안, 안 했다 그래 말한 적이 없으시고, 계속 이 읽기를 통해서 그 어떤 자료 분석들을 하면서 어떤 경지에 들어갔노 하면, 자기는 자료를 보면 요즘 한 이 분 정도를 보면 이게 잡스러운 자료인지 혹은 잡스럽지 않는 자료인지를 금방 안돼요.
그러니까 좀 미안한 말인데 잡스러운 자료들은 쓸데없는 이야기들은 안 본답니다. <laughs> 그리 그 쓸데없는 이야기에 그 꽂혀갖고 많은 시간을 웨이스트, 낭비하고 싶지가 않다가 그 워렌 버핏의 표현이신데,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다섯 시간에 여섯 시간에 읽기 다독을 굉장히 했다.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정보 분석을 많이 했다고 나는 그래 보여. 정보 분석을 무지하는 거지. 어, 정보 분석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는 게 안 맞겠어요. 그리고 이제 읽어야 될지 읽지 말아야 될지를 일, 이 분 안에 안다는 거는 대충 타이틀과 서문을 보면 아, 이 정보는 패스. 그리고 아, 이 정보는 한번 읽어봐야 되지. 이런 능력들이 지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 아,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던 독서와 읽기를 통해서 일반인이 가지지 못한 정보 분석의 능력과 정보를 필터링하는 능력이 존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필터링, 필터링을 해낸다 이 말입니다. 자, 이런 능력들이 갖고 있어. 그 두 번째가 정보 분석과 필터링을 하는 능력들을 어, 가지고 있다, 이래 보이는 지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그 다음 제가 그, 그 워렌 버핏이 거느리고 있는 회사는 아, 직원이 몇 년 전 기준으로 삼십삼만 명이었으니까 지금 한 사십만 명쯤 될 것 같아요. 옛날에 인터뷰에서 삼십삼만 명이라 하더라고. 그리고 씨이오도 뭐 그 당시에 칠십 명이었으니까 지금 한 팔십 명쯤 안 되겠나 그래 보여. <laughs> 어, 대충 이런 직원들을 거느리면서 워렌 버핏이 그 회사를 운영하는 방침에 있어 갖고는 이 사십 명 한 명 한 명이 도덕적일 수는 없다라는 걸 인정을 하시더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 표현을 의아놓고 하면 그 각각 다른 도시라고 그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십만 명이 산, 사는 사람들이 결국은 사십만 개의 시티다 이래 표현을 하는 게라. 그 왜 도시에서 부정부패가 없고 문제가 안 생길 수 있겠냐. 아, 그렇지만 아, 팔십 명의 씨이오와 옆 밑에 있는 많은 매니저들이 있는 게라. 매니저들이 아, 이 사십만 명을 잘 관리하기를 원하고 있고 이 문제들에 대해서 그 인식을 하고 빠른 속도로 바라시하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메커니즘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십만 명 일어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다르게 얘기하면 작은 문제는 해결 보고 가면 된다. 큰 문제가 아니라기를 바라고 있는 그런 지점이 있고, 그러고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있더라고. 회사 경-, 방, 방침에서 뭐를 중요시하게 하면 아, 어, 그게 팔십 넘어서 했던 인터뷰에서 나는 명성과 그 다음에 그 돈이 있는데, 어, 우리 회사 버크셔에는, 버크셔에는 돈은 충분히 있다. <laughs> 돈이 많다는 거지. 그래서 나는 명성을 더 중요시 여긴다. 그래서 패배를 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고 하니까네, 돈 벌 기회가 보이더라도 패배할 가능성이 있으면 웬만하면 안 하겠다는 말이고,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역으로 이야기하면 승리할 수 있는 게임에만 웬만하면 참여하겠다는 의지로 보여요. 그게 어떻게 보면 어, 버크셔의 투자 철학이 녹아있다고 보여요. 그 옛날부터 좀 이런 경향성을 가졌었거든. 웬만한 게임에는 참여를 안 해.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게임에만 참여하는데 패배가 아니고 승리를 원하고 있는 게라, 승리하면 물론 돈을 벌겠지. 그래서 여기서 어, 재밌는 이야기가 뭐고 하면, 그러니까 돈만 쫓아다니는 건 안 된다 이거라. 그러다 보면 패배할 가능성이 높고, 그럼 명성이 금이 갈 거기 때문에 이런 말이거든. 또 다르게 얘기하면 명성을 쫓아서 나는 승리하고 싶고 그런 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명성을 우선시 여기는 거지. 같은 말인데 다른 말로 들리는데 아마 이거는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맞을 거라요. 그 버크셔 같은 경우에는 그 웬만하면 승리하는 전쟁에만 참여를 하고 싶지, 그러니까 때와 장소가 무르익었을 때만 공격을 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안 질까 아이가. 그래서 그럼 결국은 본인이 생각하는 명성을 지킬 거고, 그러면은 그 결국은 돈은 따라오는 거라 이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투자가 빨리빨리 안 되는 그런 거라요. 네 번째. 아, 네 번째 굉장히 중요한데, 그 투자자에게 주는 조언이고 인생의 철학을 이야기를 하는 것 중에 두 가지 어드바이스를 크게 중요시 여겨요, 워렌 버핏은. 첫 번째는 뭐가 하면, 아, 화를 내지 마라, 감정적이지 마라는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합니다. 화나 감정적이 되면은 굉장한 로스들이 일어날 거라는 설명을 많이 하고, 무언가에 비판을 할 때, 비판을 할 때 범위를 정해서 해라 이래 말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비판을 그 극단적으로 하면 듣는 사람 다 기분 나쁘다 이 말이지. 그래서 비판은 범위를 갖고 하고, 너무 화가 난 적으로 그 화가 나거나 감정적이 되지 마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원래 그 모임에서 아마 그 질문을 받았을 거래요. 원래 그 끌어모이는 데 있잖아요. 오바, 오마하에서 모임에서 무슨 질문을 받았나 하면 아마 그 질문을 아나운서가 했었습니다. 당신은 투자를 할 때, investment를 할 때 실수한 적이 없냐는 질문을 합니다. 실수.
어, 투자를 잘못한 적이 없냐 이 말이지. 그래, 워렌 버핏이 찰리 멍거를 옆에 있었거든. 뭐라 카노 하면 이래 말을 해요. 아, 나는 그 뭐, 찰리 멍거 보다가 투자를 더 많이 했으니까 실수를 한 적이 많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동시에 또 부연을 하는데, 그렇지만 나는 감정적으로 투자를 한 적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뒤에 한마디를 하죠. 사람이 있간에 나도 그런 적이 있기는 있을 수 있겠죠 라는 말을 하면서 감정적인 투자를 나는 한 적이 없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고 동시에 그 따라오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면, 내가 감정이 없고 로봇가 되는 것 같이 그렇게 메마른 인간이 되고 싶지는 않지만 투자에 있어서는 주식을 매수하거나 이런 것에 있어 갖고는 감정이 메마르고 그, 그런 이야기지. 이성에 근거를 해갖고 이 요래 보여요. 투자를 할 때 화를 안 내고라는 말이 감정적이지 않다는 이야기고, 동시에 비판의 범위를 갖는다는 말이 아까 처음에 했던 그 여섯 시간의 독서, 여섯 시간의 독서를 통해서 그 뭐냐, 아, 나타났던 그 분석력을 바탕으로 해서만 투자를 하겠다, 이래 보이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한번 각설이가 정리를 안 해볼게요. 예, 워렌 버핏은 열한 살부터 지금까지 투자를 하면서 아, 미국 주식의 우상향에 대해서 명확히 믿고 있다는 건 분명한 상황이고, 그러고 그 뭐냐, 그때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질 때 주식을 처음 샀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일어나는 웬만한 상황에 대해서는 눈도 깜짝을 안 하고 굉장히 공포가스럽지 않은 거라. 그러니까 아까 네 번째 이야기했던 그 뭡니까, 감정적인 거, 화를 내지 마라, 감정적인 부분에 흔들림이 없는 분이신 거라. 본인이 보기에, 내가 보기에 그래 어떤 상황이든 간에 투자가 가능한 지점을 가지고 있고 이까지 되시잖아요. 그 다음에 그 굉장히 많은 다독들을 하면서, 다독은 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하루 여섯 시간, 다섯, 여섯 시간에 끊임없는 것들을 읽으면서 그 굉장한 정보 처리 능력이 딴 사람과 다르다는 능-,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정보에서 필터링 하는 거, 그렇게 어떤 여섯 시간 동안 하면서 아무 책이나 읽는 게 아니고 그 특정 정보에 대해서는 일, 이 분 안에 그거를 필터링 안 읽고, 아, 이건 읽어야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여섯 시간을 읽는 거라. 그리고 그 정보 처리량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어느 지점이 되면은 그 통찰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보는 거지. 그 다음에 그 직원을, 직, 그 씨이오가 칠십 명, 팔십 명 되고 직원들이 어, 사십만 명, 지금 정확한 숫자는 아니지만 버크셔에 그만한 직원들에게 추구하는 게 명성을 추구하는 거라. 회사, 회사의 철학이 명성이더라고.
근데 그 명성을 잘 뜯어보면, 아, 패배하지, 패배하면 명성이 깨지잖아. 그래서 승리하겠다는 거라. 승리하면 되니까. 투자에서는 승리하면은 명성이 안 깨지죠. 올바른 방식으로. 그래서 그 돈만을 단순히 쫓는 게 아니고, 그, 그 돈만을 쫓아서 그 아무 전쟁이나 참여를 해갖고 패배하면은 명성이 금이 가잖아. 그런 방식이 아니고 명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길 수 있는 그 게임에만 참여를 해서 결국 이겨낸다. 그래서 명성을 유지하는 이 방식. 그래서 뜨문뜨문 투자하게 되는 거고, 투자의 적기를 잘 찾는 거라. <laughs> 개인들로 치면 올인장을 아주 잘 찾고 있다, 이래 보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인생에 있어서나 주식에 있어서 화를 내지 마라 한다고. 그리고 또 한 개는 뭐가 하면 그 비판의 범위를 가져라는 말을 한단 말이지. 이거를 개인 인간사는 모르겠고, 그 이제 경제에 대해서 투영을 하면 일단 감정적이 되지 마란 말은 거라. 투자를 할 때 본인은 실수는 했을지언정 감정적으로 투자를 했지는 않았다는 이런 말을 하고 있거든. 그리고 또 한 개 이야기는 비판의 범위를 가져라는 게 뭐고 하면, 어떤 상황에 대해서 너무 급 안 좋게 생각을 하면 그건 망하는, 그거 굉장히 공포스러워질 거 아닙니까? 또 너무 좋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비판의 범위를 가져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잘 들으시고, 얼마에서 얼마까지의 가격이 가능한 거지 얼마는 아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부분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비판의 범위를 갖기 위해서 아까 이 번에서 말씀드렸던 다섯, 여섯 시간의 분석과 일, 이 분의 필터링 능력이 거기에 들어가야만이 그게 가능한 겁니다. 아, 오늘은 제가 워렌 버핏의 인터뷰와 그 워렌 버핏의 어떤 조금 역사와 그런 것들을 믹스를 해갖고, 아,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과 그 어떤 역사, 그리고 워렌 버핏이 생각하는 회사 운영 방침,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으니까, 예, 여러분들도 주식 투자하는데, 어, 이런 것들을 참고해 갖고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석날 아침에 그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한마디를 하시는 거죠. 이게 턴이 하는 말은 아니지. 그래 받아들이시고, 아, 이렇게 뭐 시간 나실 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참오해야지. 참오는 뭐가 하면 이걸 굉장히 생각을 깊이 있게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좋은 주식 투, 투자의 철학이 안 생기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두 다 돈을 많이 버시는 그런 지점, 그리고 명성이 쌓이겠지. 그러면 주변에 <laughs> 어, 패배를 안 해. 명성이 쌓여. 어, 그런 식의 오랫동안 그래 한번 해보십시오. 터는 명성이 쌓이는 거 몰라. 자, 질추석 때의 끝.